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피알 쓰리아이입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계시나요? 이렇게 영상을 올릴 때마다 댓글에 보면은 바이크에 관한 팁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입문용 바이크로는 뭐가 좋은지, 아니면 뭐 굉장히 구체적으로 카운터 스티어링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가끔 이렇게 좀 짤막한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어, 그 영상에서 팁을 뭐 하나 정도, 뭐 한 두 개 정도 알려드릴까 생각하는데요. 그래서 뭐 이런 코너 속의 코너죠. 어, 채널 속의 채널 브이피알 쓰리아이의 삼 분 바이크 팁 인트로 가겠습니다. 어, 예, 인트로를 이제 음악을 넣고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팁은 여기 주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치가 너무 좋잖아요. 오늘 날씨도 좋고. 시동을 꺼. 야, 여기 칠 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안 내려가 봤어요. 저기 가봐야겠다. 헤이.
I like how you wear your GoPro on the That's
On the front.
네.
Yeah, I thought it was a respirator.
어. <laughs> 야, 이런, 이런 데가 있네요. 저희가 제가 좋아하는 다리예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팁은 바로 이 장갑입니다. 장갑. 바이크 장갑. 이 바이크 장갑을 선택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제가 이, 이 채널 속의 이 코너, 이 코너 속의 채널을 이제 새로 시작하면서 뭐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다, 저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말해도 제가 그렇게 실천 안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이 장갑도 마찬가지예요. 바이크 장갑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뭐 이렇게 손목까지 오는 장갑이나 아니면은 요, 요 팔까지 오는 건틀렛이라고 그러죠. 건틀렛이나 장갑 재질도 여러 가지가 있고, 또 이런 보호 장치 같은 게 여러 가지가 있죠. 근데 이 장갑, 제가 끼고 있는 이 장갑은 정말 최악의 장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우선 이 장갑의 좋은 점 하나는 바로 가죽이라는 거예요. 손바닥도 가죽이고 손등 부위도 가죽이고, 가죽이 뭐 메쉬나 아니면 뭐 이런 케블라 같은 재질보다 확실히 이렇게 쓸리는 데에는, 이렇게 우리가 넘어지면은 이렇게 쓸리지 않습니까? 그 쓸림을 가장 잘 보호해줘요. 근데 제가 이제는 단점들을 말씀드릴게요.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도 한번 이걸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 단점이 뭘지. 우선 첫 번째 단점은 이 손목이 보호가 안 된다는 거예요. 우리가 손목을 보면은 이 뼈가 있죠. 여기 이 뼈? 이거 이렇게 한번 때려보세요. 여기에 충격을 가했을 때 이게 고통이 굉장히 커요. 이 라이딩을 하다가 넘어졌어? 넘어지면은 뭐 여러 가지 자세로 넘어질 수가 있는데 이 손목 부분이 땅에 닿을 수가 있죠. 그러면 이게, 이게 굉장히 아픕니다. 근데 이제 건틀렛 같은 경우는 이 팔까지 오기 때문에 이 부위가 보호가 돼요. 두 번째 단점, 바로 이 손바닥에 슬라이더가 없어요. 장갑을 구매하실 때 보면은 이, 이 부분, 이 부분에 슬라이더가 장착된 장갑들이 있어요. 뭐 물론 이렇게 손바닥을 넘어졌을 때 제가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. 붕 가다가 어? 아! 넘어졌는데 손바닥이 먼저 닿죠. 이 본능적으로 손바닥이 먼저 닿게 되는데 플라스틱 재질로 된 슬라이더가 있으면 덜 아프겠죠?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에요. 이 그립이 아스팔트에 잡기 때문에 손가락이 막 꺾일 수가 있습니다. 막 이렇게 손바닥 부분에 이렇게 플라스틱이 있으면은 마찰력이 가죽보다 더 적기 때문에 그냥 미끄러져 나가겠죠. 그래서 이 장갑의 다른 단점이 바로 이 슬라이더가 없는 거예요. 굉장히 싸구려예요. 이거 삼십 불인가 사십 불 주고 샀어요. 이거의 또 다른 단점 중에 하나는 뭐 이거는 뭐 이렇게 큰 단점이 아닌데요. 요즘 장갑을 보면은 이 스-, 스마트폰을 터치할 수 있는 이 터치 재질이 돼 있어요. 근데 제 장갑은 이 스마트폰 터치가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벗고 이렇게 터치해야 되죠. 아, 그리고 이 장갑 이거 뜯어진 거는 이게 원래 이런 게 아닙니다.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, 장갑을 사실 때 처음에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해도 좀 좋은 거, 그런 여러 가지 보호 장비가 이렇게 갖춰져 있는 걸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아, 나 이상하게 생각하겠지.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. 바이크 타면서 말하는 것보다 걸어다니면서 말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. 아우, 지쳐. 나중에 자전거를 빌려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볼게요.
Thank you very much.
얍. 이 코너 속의 코너 로고송을 만들고 싶은데, 제가 이제 음악은 혹시 음악 잘하시는 분 계시면은 로고송 제작해 주실 수 있나요? 너무 큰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부탁하죠. 돌아가 보겠습니다. 어우 예. 라이트 고쳤지롱.